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자격증 준비 과정에서 자주 언급되는 그 상담 사례를 좀, 어, 정보 공유 차원에서 어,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 지금 현재 국가기술자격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케이스로 있는 것 같아요. 어, 인강, 예, 인강 시청을 하시는 분들, 어, 정확히는 인터넷 강의죠. 맞죠? 그 다음에 어, 책을 이용해서 음, 준비하는 경우, 어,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그 교육, 어, 받는 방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준비를 하는 케이스가 지금 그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일명 학원에서 직접, 예, 대면 수업을 하는 방식이죠. 자, 뭐 이 외에도 등등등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겁니다. 네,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어, 이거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자서 공부하는 방식이죠. 네, 얘도 혼자 학습이고 이것도 혼자 학습이죠. 네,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 스타일이 다들 뭐 제각각 본인만의 어떤 체질에 맞는 방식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맞는 스타일을 찾는 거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이거를 언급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그 앞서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아, 출제 기준을 이제 앞으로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 종, 준비하고자 하는 종목에 대한, 예, 출제 기준 확인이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제가 조금 약간 또 우려스러운 걱정이 좀, 어, 나오다 보니까, 예, 그 제 영상을 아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앞전에 이제 산업기사 한 종목 출제 기준이 개편된 거를 올렸는데 조회수가 막 엄청나게 막 나오고 댓글이 꽤 많이 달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도 영상이 아마 유튜브에 좀 올라가 있을 건데, 어, 가장 우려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이게 굉장히 개인화가 많이 된 상태잖아요. 예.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음, 트렌드가 이제 그 개인, 예, 개인 생활. 예, 개인 생활이 굉장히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 혼자 공부하는 게 거의 유행되다시피 했는데, 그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혼자 공부하시는 거는 좋은데 어, 출제 기준은 좀 확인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학습 계획이나 이 루트에 대해서 이거 계획을 짜는 게 좋다라는 걸 강조하려고 제가 지금 언급을 좀 합니다. 어, 실제로 그 요즘 들어서 특히나 그 문자로 제가 이제 문의나 상담 사례를 받고 있는 게 뭐냐면은 문자가 제일 많아요. 네. 일단은 가장 많이 문의가 오는 사례. 네. 얘가 문자 문의가 가장 많아요. 그리고 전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화 연락 문의가 한, 한 달에 한 평균 여덟 건 정도? 예, 여덟 건에서 거의 아홉 건 정도? 한 이 정도가 보통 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많이 오는 게 문자 문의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전화 통화 방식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요즘 분들은. 예, 그런 게 확실히 차이가 느껴집니다. 예, 그래서 문자 문의가 제일 많고요. 전화 상담 문의는 잘 한, 한 달에 많아봐야 여덟 건, 아홉 건이 끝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예, 하여튼, 예, 이 방식이 제일 많은데, 근데 제가 이제 주로 그래서 그 문자 문의가 오게 되면, 어, 보통 그 전화 문의나 문자 문의가 일단 오게 되면, 어, 좀 자세하게 설명을 일단 하거든요. 여기 단계에서. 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음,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편이에요. 음, 둘 다. 음, 둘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설명으로 이제 부족하다고 했을 때 보통 방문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뭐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얘기인데, 근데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어떤 그 좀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 심리적인 변화, 예, 사회적인 어떤 현상, 그런 거를 고려해서 보면은 지금 이런 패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보통 대부분이기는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실제로 최근에도 그 이거 저기 자격증 준비 때문에 어, 대면 상담까지 이어졌던 사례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대략적으로 어떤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루트를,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는 방식으로 제가 이제 상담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 그 전화 문의가 되게 불편하시면은 문자 문의는 꼭 하시라 이거예요. 예, 왜냐면 출제 기준을 제대로 체크를 안 해가지고 어, 항상 그런 일이 이제 앞으로 일어날 거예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분명히 이럴 것 같은데, 뭐, 뭐, 한 시험, 시험 일주일 남았는데, 뭐, 이제서야 뭐, 문제가 개편된 거를 알았습니다. 뭐, 이런 <laughs> 댓글이 분명히 또 내년에 달리는 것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근데 저도 웬만하면 제가 시험을 응시하는 종목을 유무를 떠나서 저는 보통 이제 그 유튜브에 올라가는 것들이 어, 이 종목이 뭐가 새로 생겼습니다. 뭐 아니면 이 종목의 출제 기준이 개편됐습니다. 이런 거 위주로 제가 일단 영상을 주로 올리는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그 공지사항이나 공문서 같은 거를 녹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캡처한 다음에 그 영상으로 제가 업로드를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막 댓글이 실제로 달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응시하는 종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많은 응시자분들이 이 출제 기준 확인을 안 해서 그런 거거든요. 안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더 많이 이용하고 관공서 사이트를 잘 안 들어가니까 제 거 영상을 통해서 어우 이거 뭐 최신 정보를 접했어요. <laughs> 이런 사례가 되게 많아요. 사실 그게 안타까운 현실인데, 예, 그러면 안 되거든요 원래는. 예, 근데 어쩔 수 없나 봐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그 디지털 기반의 사용자분들이 유튜브에 거의 그 사용하는 시간이 훨씬 많다 보니까 압도적으로, 예, 비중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이제 되게 벌어지고 있는 게 한편으로는, 예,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합니다만, 뭐 어쨌든 뭐 제가 올린 영상이 <laughs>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예, 저로서는 이제 앞으로도 음, 변경사항이나 최신 어떤 업데이트된 정보 내용이 있으면 유튜브에 많이 많이 업로드를 할 생각이긴 합니다. 시험을 제가 치거나 안 치거나 그런 거 유무를 떠나서, 예, 업로드를 할 거예요. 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 제가 교육하는 종목에 대해서는 예, 방문 상담까지 이어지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편인데, 여러분들 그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예, 문자 문의라도 남기시라 이거예요.
네, 문자 상담은 최대한 적극적으로 하세요. 이게 좋은 거예요. 물론 그 이게 저도 이제 뭐 제가 다른 일정이 있다 보니까 바빠서 답장이 늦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예. 답장이 뭔가 늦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바로바로 답장을 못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이거 문자 상담을 문의를 주신 분이 지금 앞전에 한 최근 한 두 달인가 세 달 동안 있어가지고 아직도 지속적으로 이것저것 그 문자로 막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분이 제가 한 몇 분 계시냐면 한 몇 분이지? 한, 한 다섯 분? 네, 한 다섯 명 정도? 음. 다섯 명 정도 되시는 분들하고 제가 이거 메시지를 막 주거니 받거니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실제로 이것저것 그 동향을 파악을 하고 있어요. 예. 이게 정보를 주고받다 보니까, 예, 알게 되는 것들도 있고, 저도 새로 알게 되는 게 있고, 응시자분도 저한테서 얻어가는 게 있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긴 합니다. 예. 근데 그게 뭐 어떤 무슨 뭐, 어, 무슨 뭐, 좀 뭐라 그래야 되냐, 뭐, 이게 불건전한 정보가 아니라, 예, 불건전한 거는 애초에 하면 안 되겠죠. 중요한 건 시험 정보에 관해서나 요즘에 이 자격증을 준비하는 주 어떤 그 분포도, 예, 또 근무하시는 직장 내에서 이걸 준비하는 경우가 뭐 많다더라, 뭐 이런 어떤 대략적인 정보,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coughs> 네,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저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저도 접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이런 식으로라도 아, 이렇게 준비하는 분들도 있구나라는 걸 제가 간접적으로라도 파악을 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파악을 하긴 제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애초에 그 이거 제가 오프라인 수업을 거의 안 하거든요. 일 년에 많아봐야 한 명 내지 한 명 있을까 말까예요. 실제로 개인 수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분들이 대부분 혼자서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제 주로 이제 내일 배움 카드가 되는, 예, 내일 배움 카드가 되는 학원을 이용해서 수업을 받으시는 케이스, 이렇게 세 가지가 보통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 준비 과정에 뭐가 힘든 점이 있고 뭐가 어떤 부분이 막히는 부분이 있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문의를 남기셔야 뭐 그런 걸 알지. 댓글로는 많이 남기세요. 실제로 댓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댓글을 일일이 다 답을 보통은 잘 뭐 안 하거나 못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밖에 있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laughs> 예전에는 좀 안에 많이 있었어요. 코로나 한참 심했을 때는. 근데 요즘에는 주로 그 이렇게 집 밖에 있거나 이렇게 야외에 나가 있는 경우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유튜브 댓글을 또 못 달아요. 아니, 왜냐면 유튜브 댓글을 일일이 다 체크를 하기가 힘들어. 왜냐면 지금도 그 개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인원이 몇 명 있다 보니까 그거 하게 되면은 댓글을 바로 못, 확인을 못 해요. 음, 그럼 약간 지연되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시험 준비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예, 그 되도록이면은 이 문자 같은 거는 남겨놓으세요. 예, 그럼 제가 나중이라도 뭐 뒤늦게라도 확인해가지고 답장을 드리거나 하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문의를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걸 제대로 안 해가지고 나중에 어? 뭐 혹시나 또 어, 삼천 퍼센트 빠지면 안 되잖아. 맞죠? 예. 삼천 퍼센트 빠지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기 그 큐넷 사이트 뭐 출제 기준 그 제시하는 그 공단 측에다가 문의를 하시던지 뭔가 그러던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 정보 수집 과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제가 이게 쭉 주저리주저리 떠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항상 시험 준비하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최대한, 음, 간단한 거라도 문의를 꼭 하셔야 돼요. 이게, 이게 혼자서 준비한다라는 그 문화를 대해서 제가 백 번 공감을 하고 저도 이거에 추천을 합니다. 왜? 아니, 요즘 돈 많이 들어가고, 응? 또 직장 생활하면 피곤하고, 아, 이거 피곤해서, 씨, 야, 집에서 혼자 공부할래. 아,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많아요. 그런 분들 정말 많아요. 많은 건, 혼자 준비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알고 준비하자 이거지. 최소한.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앞으로 계속 올릴 거예요. 네? 앞으로 이 출제 기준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이 공문서로 딱 그 객관적으로 이렇게 적혀 있는 내용에 대해서 최대한 영상 업로드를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영상 보시고 아, 이게, 아, 아, 이런 부분이 바뀌었구나라는 거를 좀 캐치가 되는 방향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게 저도 노력을 많이 해볼 거니까요. 물론 뭐 제가 그 관련 분야의 전공이 아니고 이 자격증을 실제로 응시를 해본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깊숙하게는 모릅니다만 그냥 표면적으로 어? 과목명이 이렇게 바뀌었네? 라는 걸 접하신 분들은 당연히 본인이 시험 준비하는 입장이다. 그러면은 내부 깊숙이 어떤 배경까지 알게 되겠죠. 예. 같은 내용을 보더라도 어, 아, 이거 바뀌었구나 라는 걸 또 제대로 캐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자주 언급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음, 개별적으로 공문서도 열어보시고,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한번 잠깐 언급을 좀 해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제 거의 수능 시험이 진행될 시기죠. 이거 영상 녹화하는 날짜 시점이. 네, 그리고 연말 이제 십이월 달이 거의 다가오고 있는데, 어, 연말 십이월 달 다가올 시점에는 이제 또 그 문의가 옵니다. 또 방학 기간이다 보니까 그 방학 기간에 또 이렇게 종종 상담 문의가 오기는 하는데, 음, 근데 이제 모르죠. 음, 거의 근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 이 트렌드로 갈 것 같아요. 예. 방학이라고 해서 사실 뭐 문의가 많이 오긴 하는데 직접 제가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것 같아요. 예, 거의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간단하게만 상담을 받고 가시는 분들은 있긴 있어요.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 저는 억지로 들으라는 얘기 안 합니다. 예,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니까. 예, 하여튼 그런 케이스긴 한데 여러분들이 출제 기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또 필요한 내용 있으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예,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별도로 개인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는 저기 그 유튜브 배너에 보면 카카오톡 아이디 제가 표시해놨어요. 예, 간단하게 문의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셔도 되고, 예, 편하게 하세요.